폐렴, 기침, 가래, 발열, 호흡곤란, 알레르기성 비염, 비호성 비염, 위축성 비염, 물혹성 비염 등은 비염입니다. 천식, 만성기관지염, 기흉, 폐기종 등은 폐렴입니다. 다음은 폐렴에 대해 서울대학교 병원 홈페이지 기재된 내용의 일부입니다. 정의: 폐렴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 등의 미생물로 인한 감염으로 발생하는 폐염증이다. 기침, 염증물질의 배출에 의한 가래, 숨쉬는 기능의 장애에 의한 호흡곤란 등 폐 정상적인 기능의 장애가 생기는 폐증상과 구역, 구토, 설사 등의 소화기 증상 및 두통, 피로감, 근육통, 관절통 등의 신체 전반에 걸친 전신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 증상: 폐렴은 폐염증이 생겨서 폐 정상적인 기능에 장애가 생겨 발생하는 폐증상과 신체 전반에 걸친 전신적인 증상이 나타난다. 폐증상으로서는 호흡기계 자극에 의한 기침, 염증물질의 배출에 의한 가래, 숨쉬는 기능의 장애에 의한 호흡곤란 등이 나타난다. 가래는 끈적하고 고름 같은 모양으로 나올 수도 있고 피가 묻어 나오기도 한다. 폐를 둘러싸고 있는 흉막까지 염증이 침범한 경우 숨 쉴 때 통증을 느낄 수 있고 호흡기 이외에 소화기 증상, 즉 구역, 구토, 설사의 증상도 발생할 수 있다. 또한 두통, 피로감, 근육통, 관절통 등의 신체 전반에 걸친 전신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 전신질환의 반응에 의해 보통 열이 난다. 폐염증이 광범위하게 발생하여 폐 일 차 기능인 산소 교환에 심각한 장애가 발생하면 호흡부전으로 사망에 이르게 된다. 원인, 원인은 세균이나 바이러스이고 드물게 곰팡이에 의한 감염이 있을 수 있다. 미생물에 의한 감염성 폐렴 이외에 화학물질이나 방사선 치료 등에 의해 비감염성 폐렴이 발생할 수도 있다. 폐렴의 정의, 원인, 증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폐렴의 정의에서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 등의 미생물로 인한 감염으로 발생하는 폐염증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원인에는 미생물에 의한 감염성 폐렴 이외에 화학물질이나 방사선 치료 등에 의한 비감염성 폐렴 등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즉 폐렴은 미생물 등에 의한 감염성 폐렴과 화학물질이나 방사선 등에 의한 비감염성 폐렴으로 구분됩니다. 혼란스러운 규정을 정리하자면 폐렴은 기관, 기관지, 세기관지, 폐포 등의 폐실질과 폐간질을 포함한 호흡기계의 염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천식, 기관지염, 세기관지염, 폐기종, 기흉 등은 폐렴의 일종으로 규정되어야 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